어, 오로지 정적 죽이기, 남 탓, 변명, 자기한텐 관대하고 남한텐 가혹하게.
네. 그러니까 나라가 이렇게 힘들고 수천 명의 사람들이 시국 선언을 하고 매주 대, 그 막 광화문에 수십만 명이 나와서 이제 촛불을 들고 단축.
응. 응. 단축시키는 게 맞다. 이게 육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단 말이야, 지금.
음, 네.
그 법과 행정은 정치 밑에 있는 거지.
음,
근데 국정을 망친 주범이 지금 뚜렷하고 간신들이 분명히 드러나 있고, 그 다음에 우리는 그걸 응징할 수 있는 칼이 있어. 백구십이 석의 정치적 자산을 마련해 줬으니 그걸 힘으로 삼아서 앞으로 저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해달라.
네. 나아가라.
여러분의 막힌 석 뻥 뚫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이다 요정 오윤혜입니다.
예.
우리 의원님께 해명을 좀 드려야겠습니다.
<laughs> 예, 말씀하세요.
<laughs> 지금 저한테 메시지들이 계속 와요.
어,
김종대 의원님이 오윤혜와의 스캔들이 두려워서 <laughs> 여기저기 공항에서 만난 거 다 우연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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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아무 사이도 아니다. 아무도 안 궁금하는데 먼저 해명을 하는 이런 이상한 사태가 일어나고 있다.
어, 그,
그리고 이 스캔들이 터지면 내가 피해자다.
어, 어, 어.
내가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잃을 게 많다. 이거 어떻게 된 일입니까?
아, 그거 최욱이 다 지어낸 이야기입니다.
아, 무슨 소리예요?
<laughs> 아니, 진짜로. 최욱이가 나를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물어본 말이에요.
<laughs> 방송 시작 전에 막 그랬다면서요.
어, 시작 전에.
시작 전에 무슨 이야기가 있었습니까?
그리고 말을 옮기는 거야, 최욱이가.
그, 그 얘기는 사실이라는 거예요? 스캔들이 터질까봐?
아니, 그래서 나한테는 갑자기 이렇게 질문을 한 거야.
<laughs> 뭐라고요?
오윤혜 씨가 의원님 고발한다 그럽니다.
갑자기?
그래서 명예훼손으로. 그래서 왜 그러냐 그러니까, 아니 뭐 상해 가는 비행기에서 만나가지고 공질했다는 거에 몹시 불쾌하고 격분해서.
네. 어.
그래서 아니 그게 아니라 말이 나오면 서로 그러니까.
무슨 말이, 내가 말했지. 우리는 팔자 끼고 가도 아무도 우리를 의심 안 한다니까.
아니야, 그때 몇 사람이 알아봤어. 어, 어.
아까 우리를 알아보지만 의심을 안 한다고. 아, 저 사람들 일하러 가는구나 <laughs> 생각하지.
아, 근데 어, 내가 뒷골이 딱딱해지는 거야 갑자기.
뭘 의심해요? 아, 나 미치겠다.
그래가지고 그 얘기를 해줬더니 그 최욱이가 이걸 갖고 이 스토리를 만들어낸 거야, 그거를.
네. 갑자기?
어. 그리고 나서 그 이야기를 또 오윤혜 씨한테 저 이렇게 펌프질을 한 거지.
네. 아, 아, 저한테는 얘기 안 했고 방송에서 우리 김종대 의원님이 이 말씀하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제보를 하셨다.
어. 어. 아, 참, 이거는 저, 예, 그 제, 최욱의 농간에 말려든 저의 문제, 예, 그 부덕의 소치다.
이거는 예. 그 정도로 우리는 정말 약간 은남매 같은 그런 사이다.
어, 그럼, 그럼, 어, 어, 어.
그렇게 보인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라.
알았어요.
아,
아, 아니, 나 이게, 아, 왜 걱정이 돼가지고. 하여간, 우리, 저같이 이렇게 주변의 시선을 신경 쓰면서 조심조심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뻔뻔한 게 자기 생존 전략이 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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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많이 있죠, 지금도.
어. 예, 예, 예.
네.
그래서 오늘은 진정한 반성과 사과, 이게 얼마나 위대한 건가, 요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네. 어. 진정한 방성과 사과가 얼마나 위대한 건가?
위대한 것인가.
어, 네.
예, 사마천의 사기하고 이동연 씨가 지은 소설 손자병법에 나오는 이야기 중에 하나 발췌를 해서, 옛날 중국에 지금 유물로는 안 나오는데 전설 속의 나라가 있어. 그러니까 아주 옛날에는 어떤 나라가 있었을까 하다 보니까 전설같이 들려오는 나라가 뭐 은나라, 하나라 이런 나라가 있거든.
네. 아, 전설 속의 나라예요?
어, 어, 어.
오.
너무 오래 삼천 년도 더 된.
은나라, 하나라?
어, 하나라.
네.
그리고 한 나라가 더 있는데 바로 상나라야.
네. 상나라.
아, 아, 아.
진짜 처음 들어본다, 다.
어, 그래서 이때가 이상향이야. 중국 사람들한테는 상나라의 탕왕이라든가 주나라의 요임금, 순임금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전설 속의 인물이야.
네.
음, 그리고 너무 성군이라서 요 임금이 순임금한테 임금 자리를 물려줬는데 그때는 세습제가 아니었어.
네.
원래 중국이 뭐 성을 따라서 아버지가 아들한테 뭐 이렇게 물려주는 게 아니라 선양이라 그래서 좋은 사람을 골라서 어, 왕을 이렇게 부탁하고, 태평성대고 아주 그 이상향이지, 이상향.
네. 오, 왕자리요? 음. 삼천 년 전에.
어, 근데 이제 세습제가 시작되면서 권력이 생기고 어, 귀족이 생기고 이렇게 됐는데, 이 전설 속의 상나라에 탕왕이라는 군주가 있었어.
네. 음. 네. 탕황이요?
탕왕.
탕왕.
아, 이때 이름은 옛날 왕들은 다 외자야.
네.
뭐 요임금, 순임금 그런 뜻이지.
음. 네.
탕임금이요, 그냥 탕왕.
탕임금. 네.
어. 예, 근데 우리가 왜 그 저기 학교에 그 선생님들이 중고등학교 때 알려준 경구 중에 하나가 뭐 이런 말이 있어. 일신우일신.
어, 많이 들어봤는데?
말도 어 매일매일 새롭게.
일신 우일신. 오.
어 그런데 이 단어가 이 탕왕이 세수대야에 새긴 글귀라고 돼 있어.
어, 매일매일 새롭게를요?
매일매일 반성하라 이거야.
음.
어느 때인가 한 칠 년 동안 비가 안 왔어. 음, 가뭄이 이게, 이게 기근으로 이제 될 조짐이 보니까 그때는 이제 점을 쳤다고.
어머나. 가뭄이 엄, 어.
뭐 거북이 등껍질을 보고 점을 치고 뭐 이랬단 말이야.
<laughs>
쌀알을 갖고 점을 치고 어, 이랬는데 딱 점괘가 인신공양이라고 나오는 거야.
그게 뭔 말인데요?
인신공양, 사람의 사람을 어, 바쳐야 되는 거, 인신공양.
바쳐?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탕왕이 어떻게 백성을 제물로 삼아서 제사를 지낼 수 있느냐.
음.
이건 백성을 탓할 일이 아니다. 소인은 남을 탓하지만 대인은 나를 살핀다.
음.
어, 이래가지고 내가 직접 속죄하겠다.
네.
이래가지고 제대를 설치했단 말이야. 제사를 지내는.
음.
그러니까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데 거기 가서 어, 여섯 가지 자책을 했다. 첫째, 정치를 바르게 했던가.
네. 음.
정불절여. 예, 정치를 바르게 했던가. 내가 덕을 베풀면서 바르게 정치를 이런 걸 운영했느냐.
음.
이게 일 번이에요. 둘째, 백성에게 일자리 마련해 줬는가.
어머나.
어, 민실직여, 백성이 일자리를 잃어버리진 않았는가.
음. 네.
이걸 두 번째 자책하고, 세 번째, 내가 너무 호화롭게 살지는 않았는가. 궁실숭여, 어, 해가지고 궁궐을 갖다가 뭐 이렇게 호화롭게 꾸미고 뭐 이런 거 안 된다 이게.
음. 네.
예, 내가 너무 혹시 호화롭게 살진 않았는가.
네.
아, 이게 세 번째고, 네 번째가 여자의 감언이설에 휘둘리지 않았는가.
여자?
아, 어, 그래서 여갈성여, 이거는 뭐냐면은 그때 여성들이라 그러면 아무래도 뭐 이렇게 후궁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많았겠지.
여자애? 네. 음. 네.
그러면 서로 경쟁을 하잖아.
음.
그러면 임금한테 서로 간사하게 잘 보이려고 하고 이럴 때 이제 임금들이 홀까닥 홀까닥 넘어가서 국정을 그르치는 경우가 많았다.
그, 음.
이게 네 번째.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뇌물을 받은 적이 없는가.
음.
포저행여. 이래가지고 포저, 그러니까 저 귀한 거를 포, 어, 포식했다 할 때 그런 거예요.
음.
어, 어, 그런 행동을 한 적이 없는가.
네.
이런 거고. 여섯 번째가 간, 충신은 멀리하고 간신을 가까이 하진 않았냐.
아.
철부창여, 어, 이렇게 되는데 이상의 여섯 가지를 뭐라 그러냐면은 자책의 육사라 그런다.
음. 네. 자책의 육사.
어.
아, 지금 이 여섯 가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다 저지르고 있는 잘못 아니에요?
그래.
정치 못하지, 백성 일자리 없고, 지금 엄청 호화롭죠?
<laughs> 어.
여자의 감언이설 김건희, 뇌물 디올백, 충신 아니고 간신 완전 있고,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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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이게 삼천육백 년 전 얘기야. 이게 삼천육백 년 전 얘기인데 지금 들어도 뼈저리는 얘기 같지가 않아?
와. 그러니까 이 여섯 개가 다 해당하는 것도 너무 신기하네.
어. 그러니까 한 가지 이제 저 정치를 바르게 했던가 정불전려 하면 이건 대답할 필요가 없죠 지금.
네. 아니요?
어, 오로지 정적 죽이기, 남탓, 변명, 자기한텐 관대하고 남한텐 가혹하게, 이건 정치가 무너졌다는 뜻이고, 백성에게 일자리 마련하는 건 민실직여는 지금 올해 청년 일자리가 어, 어 근데 요게 제일 심해.
네. 그러니까 무너졌고. 아, 청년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전 국민이 다 시.
올해 사라진 일자리가 십삼만 육천 개.
아, 아유.
어. 어, 그 다음에 저기 이게 수치가 또 비슷한데 기업 파산 신고가 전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증가한 십삼만 팔천 개.
아니, 그러면 그 관련된 일자리가 얼마나 수십만 명이 지금 일자리를 잃은 거잖아요.
그렇지. 그 다음에 자영업자 백만 명. 어, 어.
폐업,
아니, 폐업만 해도 행복한 겁니다.
빚.
폐업을 할 수 없어서 파산이 되는 거예요.
음, 진짜, 진짜 최악이야, 지금.
폐업은. 야, 가게 문 닫어.
음,
오늘 사업자 등록증 반납해. 가게 세, 저기 그 보증금 빼서 아이 나 집에 가서 그냥 저기 술이나 처먹고 있을래.
네.
이게 폐업이야.
그렇네.
파산은 뭐냐면 폐업을 하고 싶어도 그러면은 신용불량이 되고 은행 대출에서 당장 이제 날라오고 그 다음에 권리금도 못 건져.
음, 음, 이제.
그러면서 완전히 폐업하는 게 파산이 심각한 겁니다. 실제로는.
그러니까 다시 이- 다시 뭔가를 시작할 수 있는 지금 그게 없는 거잖아요.
어, 지금 저 심각한 자영업자는 폐업의 자유도 없어요.
아, 이렇게 심각한데 지금 골프 칠 때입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백성에게 일자리 마련해 줬는가? 이거 실질 직역 호화롭게 살진 않았는가?
음.
아니 관저에 그거 뭐야? 스크린 골프장이야 뭐야 그거?
사우나 왜 필요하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
어, 이건 뭐냐고.
최악이야.
어, 충신은 멀리하고 간신을 가까이 하지 않았는가? 이걸 참부창여, 참부창여하지 않았느냐?
네. 지금 완전 오- 다 간신 드글드글 하잖아요, 지금.
다 간신이야. <laughs> 어, 그러니까 이게 자책의 육사가 지금 들어도 이 삼천육백 년 전 얘기가 뼈 때리잖아.
와. 음, 딱, 예, 딱 들어맞네. 이것만 안 해도 최고의 군주?
그렇지.
왕이겠네.
그래서 이 탕왕이 이 여섯 가지를 끊임없이 아 이랬구나, 내가 이게 부족했구나 이러면서 스스로를 자책하기 시작을 했다.
음, 반성. 음,
그래서 제사를 지내기 시작하는데 정해진 기일이 채 지나기도 전에 폭우가 쏟아져 내리더라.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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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하늘이 감동한 거지.
아, 신기하다.
아 이제 제왕이 그래서 이 여섯 가지를 제가 다 하지 못했다면 하늘이시여 저에게 벌을 주시고 백성을 살려주십시오 이러면서 엎드린 거야.
음,
멋있지?
그랬더니 하늘이 감동하여 비를 내려주시고.
어, 비를 내렸다.
네.
그런데 이걸 그냥 뭐 전설이라 그러지만은 일신 우일실 하는 이 권력층의 이 지도부가 오늘날 뭐 청년 일자리 사라지고 기업 파산하고 자영업자 사라지고 주식시장 박살나고 환율 올라가고 수출 안 된다 그러는데 어디서 뭔가를 뼈저리게 반성했다는 이야기를 내가 들어본 적이 없어.
아, 그러니까 바꾸라는 정책 기조는 안 바꾸고 핸드폰만 바꿨다고 자기 자랑하듯이 지금 증거인멸 아닙니까 그거?
핸드폰을 바꿔. 증거인멸이요.
너무 당당하게 나와서 얘기하는 게 어, 다들 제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어, 어. 그렇죠. 거기에다 각종 국정농단, 뇌물, 추문 뭐 해가지고 뭐 무슨 게이트 뭐 이렇게 해서 입만 열면 남 탓이거나 변명인 이러는 와중에서 이렇게 어려워져 가는 가운데 기자 한 명이 부산일보 기자가 사과를 하려면 제대로 하십시오.
그러니까요 지금
구체적으로 뭘 사과하는 겁니까? 이러니까 정무수석이 국회 나가서 그 기자 버릇이 없다.
무례하다.
무례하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 이야기는 반성할 생각은 없다.
아예 없다라는 거.
그런 질문도 하지 마. 그런 거 무례한 거야. 이런 거는 뭐냐 하면은 지금 이런 가운데서 이 국정의 집권자들이 무언가 지금의 이 난국에 대해서 우리가 태호각성, 뼈저리게 반성한다는 이야기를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어떻게 근데 이 지경까지 가는 겁니까?
어,
보통 이 어, 상식의 선이라는 게 있는데 나라가 이렇게 힘들고 수천 명의 사람들이 시국 선언을 하고 매주 대, 그 막 광화문에 수십만 명이 나와서 이제 촛불을 들고 그런데도 어떻게 약간 반성의 기조 자체, 자체도 안 느껴지는 거는 어떤 이유예요?
응, 응, 어.
관심밖에 없어서 그러는 거예요? 아니면 알면서도 모르는 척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 사마천 얘기는 뭐냐 하면은 이게 이렇게 구루, 구차하고 비루한 어떤 정치가 되는 거는 대부분 왕도의 정치가 아니라 패도의 정치라는 거야.
네. 패도.
패도. 아까 상황이 얘기하는 건 여섯 가지 자책을 하면서 끊임없이 나를 어, 일신우일신한다 하는 뜻은 뭐냐 하면은 이 정치를 그때 사람들은 도로 봤다는 거야.
음.
도.
음. 갈고 닦는 거요?
음. 그러니까 갈고 닦는 거는 그 도를 깨닫기 위해서 우리가 갈고 닦는 거고, 그래서 수신제가 뭐 이런 말들을 많이 썼어요.
어. 음. 네.
내 몸부터 제대로 어 저기 수양을 하고, 그 다음에 집안을 잘 관리해서 치국평천하, 천하를 다 다스린다.
네. 깨끗하게. 네. 음. 음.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떤 도덕규범으로 많이 할 때, 이때 이 정치는 이상적인 건 왕도의 정치. 그러니까 왕도라는 거는 여기서 왕은 대단하다는 뜻이요.
네.
이게 도가, 그러니까 이치에 맞게. 그 이치는 뭐냐면 덕이야. 여섯 가지 내 잘못이야. 이걸 반성해야 돼. 그런데 이렇게 반성을 하다 보면은 내가 뭘 잘못했냐 이렇게 물어보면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대답을 해줘요.
오.
이게 부족하지 않았을까?
음.
이게 잘못되지 않았을까? 그거에 내가 하는 목소리에 내가 귀를 기울이는 거야. 이게 반성의 핵심 본질이라는 거야.
음. 그렇군요.
덕의 정치를 한다, 도의 정치를 한다. 그래서 이걸 왕도라 그러는데, 이게 덕이 아니라 힘으로 짓누르는 왕도에 반대되는 개념을 패도라 그래.
왕도.
패도.
아, 패도.
어, 이건, 어, 이거는 저기 다스린다, 패권자, 힘으로 달성하는 정치.
무슨 패예요? 음.
요거를 이제 덕의 정치는 왕도, 힘의 정치는 패도.
패도.
어, 옛날 사람들이 이제 이런 것들에서 정치에도 길이 있는 거고 이치가 있는 거고, 그걸 깨닫고 따라가는 어떤 그 권력자는 자기 반성이 되고 진솔하게 사과할 줄 아는 이런 사람들을 지도자로 뽑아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음. 네. 근데 지금 시대적 흐름은 트럼프도 그렇고, 트럼프도 약간 되게 힘에 의한 리더십을 보여주고 싶어 하잖아요.
아, 아. 글쎄, 그러니까 패도의 정치 시대인 거라고 봐야 되겠죠.
약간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는 사실 능력도 힘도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약간 어, 어, 어쩌다 진짜 운이 좋아가지고 대통령이 돼가지고 민폐를 끼치는 것 같고.
어. 나의 보험 가입 상태를 믿을 수 있는 정직한 보험 전문가가 객관적으로 체크해서 공정한 평가와 합리적 대안을 제시하는 마이보험 체크를 소개합니다. 마이보험 체크는 보험 가입자의 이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마이보험 체크는 서른다섯 개의 손해보험, 생명보험 회사를 취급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한 회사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고객의 상황에 맞지 않게 무조건 보험료가 비싼 보험 상품을 팔아 수익을 챙기는 것이 아니고 고객에게 가장 필요하고 합리적인 상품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가입 보장은 크고 폭넓게, 보험료는 저렴한 최적의 보험 상품을 정직하게 추천해드립니다.
부담 없이 마이보험 체크로 연락하셔서 무료로 상담 받으시고 합리적인 보험 설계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연락처는 홈페이지 한글로 마이보험체크 닷컴, 카카오톡에서 마이보험체크로 채널 추가 또는 대표전화 일팔공공 칠구일칠, 상담하실 때는 반드시 김종대TV 보고 신청했다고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마이보험을 사칭하는 회사가 많, 많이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마이보험 체크 맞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맞다고 가짜 답변도 한다고 합니다. 마이보험 체크 여기 주황색 손마크 꼭 확인하시고 일팔공공 칠구일칠 대표 번호가 맞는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맞춤형 보험 상담 마이보험 체크.
마이보험 책. 그렇죠. 또 옛날 대통령들이 뭐 자기 아들이 뭐 사고를 쳤다, 뭐 형이 사고를 쳤다.
음.
그러면 모든 대통령들이 깊숙이 머리를 숙이면서 지가 잘못한 게 아니라 할지라도, 옛날에 김영삼 대통령은 뭐라 그랬냐, 아들 그 차남 김현철이가 사고를 치니까 청와대에서 춘추관에 나와가지고 기자들 앞에서 깍듯하게 인사하면서 뭐라 그랬어.
아. 네. 네.
아들의 잘못은 아비의 잘못입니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이거는 오롯이 제가 잘못한 겁니다. 어, 기자회견 그렇게 했다니까?
음. 근데 보통 왕이, 그러니까 대통령이 이렇게 어차피 발, 바로 밝혀질 만한 일인데 거짓말을 대, 국민들 앞에서 하는 게 흔한 일입니까?
음. 아니 그러니까
거짓말을 한다는 건 그러니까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그걸 우회적으로 표현할 수는 있는데 아예 거짓말을 하는 상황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예. 김건희 여사는 순수한 조언을 하는 거다. 그러 어, 어,
그리고 뭐 골프장, 올해 팔월 팔일에도 골프, 휴가 때 골프장 갔는데 국군 장병, 장병들을 위로해주기 위해서 뭐 어찌고 어찌고 저찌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예, 뭐 트럼프 만나려고 골프 친 거지.
음, 어, 어. 안보 휴가였다. 아, 아, 아.
생각해보면 지금 다 밝혀지잖아요.
그거는 아까 그 저기 여섯 개 자책 중에서 마지막 충신은 멀리하고 간신을 가까이 하지 않았던 건 참부창녀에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왜 그러는 거예요? 네. 어.
보면은 그 측근들이 이제 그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아첨을 하고 아부를 하려고 거짓말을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네. 주변에서요?
음. 그래서 대통령은 트럼프가 이길 거라고 점을 치고 골프 연습을 했다.
네.
그런데 이 대통령은 그게 싫지가 않은 거야.
그 거짓말이 어, 달콤했구나.
그럼 어 입안에 혀처럼 굴잖아.
그냥 그렇게 해. 그냥 내버려뒀구나.
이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혀처럼 굴면서 말해주잖아.
아,
그리고 나중에 이 거짓말이 문제가 돼도 대통령이 거짓말한 게 아니라 밑에서 거짓말한 게 되니까 더 해피하잖아.
미쳤구나.
그러니까 요 여섯 가지 질문만 할 줄 아는 그거 스스로 하는 대통령이라면 우리나라 행복해진다니까?
근데 이 여섯 가지 중에 단 한 가지도 할 줄 모르는 사람이 지금 있는 거잖아요.
안 하죠. 안 하죠.
아, 할 수가 없는 사람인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 손자병법에 그 손자는 중국 사람이라고 내가 옛날에 얘기해 준 적 있어. 어?
네.
그 저 아, 이 사람이 기원전 한 오백 년에서 육백 년 사이에 살았던 사람이야.
네.
공자님 시대 사람이야.
아, 네.
아, 노자도 같은 시대 사람이야.
네.
공자, 노자, 손자. 그때 손자병법을 쓴 손무라는 사람이, 어, 이 사람이 손자라 그러는 사람이야.
손무. 어.
본명이 손무야. 그런데 이 탕왕의 사례를 참고해가지고 자기가 쓴 손자병법 제일 페이지 첫 장에, 첫 장에 오사칠계라고 이야기를 해요.
오,
다섯 개 일과 오사, 칠 개, 일곱 개 계책.
오사. 일곱, 칠 개.
일곱 개. 어, 어. 이걸 얘기하는데 그 중에 오사 중에 제일 번이 군주가 덕으로 다스리는가.
네.
그게 이 탕왕 얘기라고.
음.
어, 그 다음에 뭐 법은 제대로 집행되는가, 또 뭐 저기 장수는, 어, 훌륭한 장수를 쓰고 있느냐, 군대는 훈련이 잘 돼 있느냐, 뭐 뒤에 쭉 나오는데 일 번이 뭐냐 하면은 군주가 덕으로 다스리는가.
어. 음. 음. 아. 군주가 덕으로. 이게 제일 중요한
이래야 백성들이 따르니까. 그 다음에 칠 개, 일곱 가지 계책이란 말이야. 일곱 가지 계획인데 여기에도 일 번이 군주가 덕으로 다스리는가가 나와요.
계획. 어머나, 진짜요?
또 나온다. 예. 한 나라가 전쟁에서 이기는 방법을 쓴 병법 이천 년 전에, 이천오백 년 됐죠. 이게 쓴 거를 오늘날까지도 미국의 군인들의 필독서란 말이야.
음. 신기하다. 전쟁에 이기려면 패도가 더 유리할 수 있는데 힘으로 뭔가 밀어붙이는.
어, 어, 어.
근데 결국에 이 지혜로운 사람들은 덕이 훨씬 더 중요하다.
음. 그렇지.
전쟁에 이기려면.
어, 그게 더 중요하다. 현대로 얘기하자면은 민주주의 규칙과 또 국민에 대한 어떤 그, 저 소명의식이 있는 지도자를 얘기하는 거겠지. 지금식으로 얘기하자면은.
그럴 것 같아요. 만약에 막상 전쟁이 일어나면 수많은 국민들의 희생이 따르지만 지도자가 덕이 있으면 좋은 외교와 이런 지혜와 이런 것들로 전쟁을 일으키지 않고도 승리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게 국민을 단합시키는 힘이라는 게 이게 진정한 반성과 사과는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힘이 있다고 보는 거죠.
음. 아, 반성과 사과가
어, 이게 우리 사회가 잃어버린 품격이죠. 그런데 왜 이걸 못하느냐?
그렇네요.
나만 손해보기 싫다. 그 다음에 굴복하기 싫다. 야당에.
음.
또 지지 않겠다. 이런 오기로 버티는 게 마치 이런 뻔뻔스러움이 오늘날에는 생존 전략이 되니까 안 되는 거야, 이게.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의 이 시대 정신이라는 게 지금 윤석열 시대에는 우리가 시민적 덕성을 회복한, 시민적 덕성에 기초한 왕도의 정치를 회복하는 데 있다 이거예요.
음. 우리 시민들은 이미 덕성 있지 않아요?
왕도의 정치로.
어, 그, 그, 이런 뭐 시위도 얼마나 평화적으로 하며 이렇게 나라가 개판인데도 누구 하나 막 테러도 안 하잖아요.
어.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손자가 이 병법을 쓰면서 군주가 덕이 있는가를 제일 먼저 따지고 그 다음에 법은 올바르게 집행되는지를 살펴봐야 된다.
음.
어, 이런 게 무너진 나라라면 쳐서 이, 어, 저 정복해버리자 이거야.
으, 곧 누가 정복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어. 그런 나라 망하는 나라다 이거지. 어.
아,
그러니까 법이 올바르게 집행되는지. 이게 이제 어 그렇게 볼 때 얼마 전에 이재명 대표 그 이- 저기 판결이 십오 일 날 일 심 유죄 판결이 났었잖아요.
공정하게. 지금 네.
그러니까 선거법 위반으로 징역 일 년에 뭐 집행유예 뭐 났는데, 어.
이 년. 네.
그랬는데 그때 나온 설문조사가 국민이 이 판결에 대해서 적절하다고 보느냐 적절하지 않다고 보느냐 하는데 적절하지 않다가 더 많이 나왔어.
음. 네.
그렇다면 법이 올바로 집행되는 나라라고 안 믿는다는, 시민들이 법의 권위를 인정 안 하는 나라라는 거죠.
그렇죠. <gasps> 근데 그럴 수밖에 없지 않아요?
이렇게 되는 것이죠.
너무 이 수평의 추가 너무 기울어져 있잖아요.
어. 너무 기울어져 있으니까.
국민의힘 압수수색 하는데 검찰이 어떻게 미리 몇 시에 가지러 가기 때문에 그러면 다 증거를 인멸할 수도 있는 건데 압수수색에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음. 미- 어, 어, 어. 그러니까. 그렇죠.
민주당이 이렇게 친절합니까?
음.
김종대 의원님한테 이렇게 친절합니까?
아, 아니, 나- 나도 압수수색 받아본 적이 있는데 그런 적 없어요.
검찰이? 그죠?
예, 예.
이거 너무 이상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경제가 문제다, 안보가 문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만은 누가 뭐래도 제일 문제는 정치인 겁니다.
맞아요.
정치가 제대로 작동하고 나서 경제, 문화, 안보 이런 문제들이 그 뒤를 따라간다고 보는 게 이게 통상적인 국가를 보는 상식이라는 거예요.
음, 안보. 음,
그래서 한국 사회 문제도 뭐 누가 잡아도 소용없다, 경제가 뭐 어떻고 요즘 청년 세대가 이게 좀 뭐 세대가 문제가 있고 뭐가 있고 뭐 별의별 얘기 나오는데 이 모든 문제의 꼭지점의 정점에는 정치가 있는 거다.
음, 음.
그리고 정치서부터 제대로 방향을 올바르게 잡아야 나머지도 따라가서 바뀐다.
그렇구나.
어,
근데 계속 뭐 정치 얘기하지 말아라. 너 정치병자냐. 뭐 이런 말 하는 사람들 저는 이해 안 돼요.
어.
결국에 다 연결되어 있는 건데.
그렇죠. 예. 그런데 정치는요, 모든 걸 다 할 수 있거든요.
음,
법이나 행정이 못하는 거를 정치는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국민의 일반 의지, 국민의 의지보다 더 뛰어넘는 법은 없는 거거든.
그쵸.
국민 대다수가 대통령 임기를 단축시키는 게 맞다.
단축.
이게 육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단 말이야, 지금.
음, 네.
그런데 법 때문에 안 된다. 행정 절차상 안 된다. 그러니까 그 법과 행정은 정치 밑에 있는 거지.
음, 그런 이유가 될 수가 없겠네요.
핑계가 될 수가 없는 거래. 어.
국민의 의지가 더 중요.
헌법재판소의 법은 어떻고 헌법 그걸 무시하자는 게 아니라 그런 데서 안 되는 걸 가능하게 하는 게 바로 정치. 그건 국민의 일반 의지가 있다면 해야 되는 거야. 근데 국정을 망친 주범이 지금 뚜렷하고 간신들이 분명히 드러나 있고 그 다음에 우리는 그걸 응징할 수 있는 칼이 있어. 그래서 저기 이런 거 하라고 야당에 백구십이 석이나 몰아주고 국민들이 이번에 정권 심판 선고를 했는데, 그러면 그 뜻은 이런 국민의 일반 의지를 받들어서 백구십이 석의 정치적 자산을 마련해 줬으니 그걸 힘으로 삼아서 앞으로 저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해달라.
네. 나아가라. 음.
이 이상의 법은 없는 겁니다. 예.
이제는 정치판이 깔아졌다 이거죠?
깔아졌다.
국민들의 공의를 받들어서 이제 앞으로 나아가고 변화를 원하면 변화를 만들어내야 되는 것이 예, 국, 국회의원의 역할이다.
예. 그렇습니다. 예.
야당의 역할이다.
그렇죠.
여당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여당 개판이잖아요.
아, 개판이요.
예.
거기는 <laughs> 완전히 가족끼리 싸워. 어, 지금.
<laughs> 아, 진짜 왜 그래?
어? 어, 김건희 여사가 안 나오니까 고모가 나와가지고 김건희 고모가 어, 한동훈 부인을 어, 이제 어, 그래서 저기는 벼락 맞아 돼질 집안이다.
아, 아, 진짜요? 아, 공격해요?
한동훈 보고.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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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근데 이 말을 하는 분의 그 김건희 고모의 직업이 목사야.
아!
목사님이
아멘, 할렐루야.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어, 할렐루야, 어, 어, 미친 거야.
아, 다들 왜 이래? 아, 진짜 미쳤나 봐요.
어, 완전히 미친 거야, 이거.
정말 집안 싸움. 뭔가 진짜 국민의힘의 민낯. 국민의힘은 이제 국민의 조작당으로 다 바꿔야 됩니다.
음. 어, 어,
여론 다 조작하고 댓글로 다 바꾸고 그 실력이 없고 그냥 권력과 이익이면은 아무 데나 가서 줄 서고 그런 사람들의 민낯이 드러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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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아, 제발 좀 이런 게 좀 달라져야 될 텐데.
그러면은 아, 그런데 이게 사그라드는 게 아니라 저주와 증오의 언어를 막 그냥 쓰는데 한쪽은 대통령 영부인 고모, 한쪽은 뭐 부인인지 뭔지 해가지고 이제 장인 장모 다 나오고, 그러니까 사위가 싸우니까 장인 장모가 나와서 아이고 우리 사위, 아이고 우리 사부인, 아 저쪽에서는 아우 이모님 고모님 뭐 이래가지고 지랄 염병을 하는 겁니다.
네. 쏟아내. 어, 장인인지 장모인지. 아, 너무 웃긴다. 이게 똑같은 사람들끼리 싸우니까 이게 수습이 안 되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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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얘가 한 대 때리면 난 두 대 때려야 되고 약간 진짜 똑같은 종족끼리 싸움이 붙었다.
그러니까. 예.
그럼 여권의 분열이 시작되었다.
이 감정적 앙금은 이제 그분들이 집에 가서 평소에 뭔 얘기를 했으니까 이런 댓글 전쟁이 붙었지.
당연하죠. 빨리 분열돼가지고 특검법 좀 통과돼서 국민들 제발 좀 편안하게 수, 두 다리 뻗고 잘 수 있게 좀 그런 날이 오고 있죠?
그러니까 예. 예. 예, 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만드는 나라는 아까 말씀드린 여섯 가지 자책의 육서, 육사 이런 부분들이 하나의 어떤 국민들을 갖다가 단합시키는 통합의 정치의 힘이다.
네. 네.
진정한 사과는 사람을 울리는 힘이 있다.
음.
역대 대통령들은 자기 지지율은 무너져도 그 마지막 남은 덕은 지키려 그랬다.
음. 음.
그래서 자기 아들을 감옥에 보내고 자기 형을 보내고 이러면서도 국민들 앞에 고개를 숙였다.
아이고. 네. 음.
그럼 보수 진보가 다 그랬다.
네.
그랬는데 이제 와가지고 뻔뻔함으로 나는 뻔뻔해야 승리하고 이기고 생존한다고 믿는 이런 패도의 정치 시대를 다시 왕도의 정치로 회복하는 거.
네.
이게 우리 시대 정신이 돼버린 것이죠.
음. 제, 그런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을 거라고 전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날이 많이 춥지만 진짜 존버 잘 버텨가지고 새로운 대한민국 왕도의 정치, 예, 그러니까 오는 날을 우리 함께 기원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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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왕도의 정치. 아, 벌써 어, 아, 어. 그 어디 딴 데 가서도 써먹으시면은 어우 그게 뭐야 이럴 거야.
네. 아, 그래요?
어, 제가 꿈꾸는 나라는 왕도의 정치입니다. 이렇게.
<laughs> 그럼 나, 너 술 마셨어?
어,
너 오늘 왜 이래 갑자기?
어, 어, 아니 내가 그런 말 하면 안 돼 하고 받아치세요.
<laughs> 저, 네.
그런 것도 못 알아들이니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인겨. 어.
저는 이런 대화의 수준이 통하는 사람들이 우리 김종대 의원님밖에 없다는 게 좀 슬픕니다.
아, 아, 많이 있죠. 예. 예. 어.
예, 하지만 이런 기회를 통해서 제가 또 이렇게 듣게 되고 또 요즘 우리 김종대 티비가 지식인 분들의 놀이터 아니겠습니까?
음. 아, 그럼.
아, 또 많은 지식인 분들의 마음에 또 심금을 울리고 즐거운 시간이 되었기를 바라봅니다.
어. 예. 네, 좋습니다.
지금까지 김종대의 뻥 뚫리는 티비!
뻥 뚫리는 티비. 자, 김종대 티비에서 스토어를 오픈했습니다. 저희 스토어에서 구매해 주시면 김종대 티비를 후원하면서 필요한 물건도 살 수 있는 일석이조 쇼핑이 후원이라는 마음으로 필요한 것을 구매해 주세요.
이용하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여러 제품의 태그가 되어 있는데요. 그걸 클릭하시면은 김종대 스토어로 바로 안내가 됩니다. 품질, 안전, 맛이 보장되어 있는 우수한 상품들을 아주 최저가로 입점시켜 놨고요. 먹거리, 전자기기, 생활용품 이렇게 다양한 카테고리별로 제품이 있으니까 저희 김종대 스토어에 방문하셔서 후원하는 마음으로 제품 구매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쇼핑이 후원이다. 김종대 스토어.
김종대 스토어.